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소개되는 제품에 대한 정보와 링크는 본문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입 시엔 꼭 스토어 쿠폰, 판매자 쿠폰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세요. 코드 적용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품, Attack Shark X 식스 블루투스 gaming 마우스 제품입니다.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사용하고 있고 Huano 스위치 채용했습니다. gaming 마우스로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인데요. 오십오 그램의 가벼운 무게감, 자체 무선 충전독 제공해서요. 간단하게 사용하지 않을 땐 무선 충전독에 거치만 하세요. 자동으로 충전을 지원하기 때문에 무제한 사용 가능하겠네요. 블랙과 화이트 컬러 중 선택 가능하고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로지텍 지삼공사에 비해서도 한층 더 가볍습니다. 아마도 내장 배터리 사용함에 따른 차이점이기도 하고요. 크기도 살짝 더 작은 편이라 한 손 그립감 좋은 편입니다. 무선 충전독에는 알지비 백라이트 조명도 은은하게 제공하고요. 이만 육천 디피아이 유무선 블루투스 지원, 현재 가성비 가장 좋은 마우스입니다. 알리와 함께 큐텐에서도 가격 괜찮으니 링크는 두 곳 모두 남겨드려요. 두 번째 상품, 한국형 콘센트 탑재하는 독특한 피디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피디 충전의 허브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형태인데요. 은근히 도킹 스테이션을 많이 이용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부족한 포트를 확장함과 동시에 노트북처럼 이더넷 포트가 없는 피씨에서요. 도킹 스테이션을 활용해 유선의 빠른 인터넷을 이용합니다. 이 제품은 피디 육십 와트 충전을 지원함과 동시에 유에스비 포트 채용했고요. 포케이 삼십 헤르츠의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와 백 메가 속도의 이더넷 포트도 채용했습니다. 피디 충전기로 유선 인터넷과 에이치디엠아이 출력까지 담고 있는 제품입니다. 고가의 도킹 스테이션 못지않은 활용성 보여주고요. 그에 반해 고정된 형태로만 사용해야 했던 기존 제품들과 달리요. 이동성을 고려한 디자인을 채용하고 있어 한층 더 활용 좋습니다. 출장이 잦아 숙박할 때 느린 무선 인터넷이 아닌 유선 연결하세요. 안정적인 속도와 빠른 인터넷으로 이용 가능하고요. 유선 인터넷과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거기에 피디 육십 와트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답니다. 세 번째 상품, 마이크 시장에서 꽤나 많은 인지도를 갖추고 있는 보야입니다. 저가형 제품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으나 나름 품질과 성능 좋기로 알려졌죠. BOYA Omic 제품은 이 점 사 기가의 무선 마이크 제품으로요. 전용 충전 케이스를 제공해 간편한 충전을 제공합니다. One click noise reduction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고요. 쉬운 magnetic 자석을 통한 클립 장착이 가능합니다. 최대 마이크 다섯 시간, 충전 케이스 포함 열다섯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수신기는 유에스비-C와 라이트닝 단자 중 선택 가능하고요. 사만 팔천십육 비트 sampling rate 지원에 깔끔하고 우수한 음성 녹음 지원합니다. 최대 오십 미터까지 무선으로 이용 가능하고요. 전용 충전 케이스는 무선 충전을 지원해 무선으로 쉬운 충전 가능합니다. 기본 구성은 한 개의 수신기와 두 개의 마이크 제공합니다. 유튜브 촬영이나 음성 녹음 많이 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네 번째 상품, 카메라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겐 생소한 브랜드일 수 있는데요. 카메라 액세서리 쪽으로 나름 전통을 가진 제이제이씨 브랜드입니다. 호환 제품과 각종 액세서리로 인기 많은 곳으로요. 이번에 소개하는 제품은 스마트폰용 마그네틱 렌즈 필터 어댑터입니다. 아이폰용으로 사십구 밀리미터 씨피엘 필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전용 필터 어댑터를 일체감 있게 장착을 하여 필터를 장착해보세요. 다른 브랜드 제품과 달리 일체감이 뛰어납니다. 렌즈 어댑터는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해 튼튼하고 내구성 좋고요. 후면엔 마그네틱 단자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사분의 일 인치 소켓을 제공해서요. 카메라 액세서리와의 호환성도 뛰어납니다. 씨피엘 필터는 카메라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촬영 중 빛의 반사를 막아주는 역할로 선명하고 또렷한 사진을 얻을 수 있죠. 특히 유리에 반사되는 사물 촬영 때 반사를 최대한 억제하기에 많이 이용합니다. 노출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기에 아이폰으로 더욱더 또렷한 사진 얻어보세요. 다섯 번째 상품, 최근에 한번 소개해드린 제품인데 구매자 늘어나고 있는 상품입니다. 가정에 나스 구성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고가의 시놀로지부터 아이피타임 등 다양한 나스를 이용하는데요. 요즘은 저렴한 미니 피씨 덕분에 자작 나스를 많이 이용합니다. 미니 피씨 가격적인 메리트가 크지만 딱 한 가지 부족한 점은 삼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 장착이 불편하다는 점이죠. 대부분 나스 시스템은 삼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를 사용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케이블을 외부로 빼서 외장하드에 연결해 나스 구성하기도 합니다. 이 제품은 미니 피씨 엠백을 탑재한 모델로 나스 구성에 최적화된 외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로 케이스에 삼 점 오 인치 하드디스크 두 개가 탑재 가능한 슬롯을 제공합니다. 이로써 나스 전용 스토리지 시스템보다 한층 더 뛰어난 스펙 갖추었고요. 미니 피씨뿐만 아니라 나스 시스템까지 구동할 수 있어 활용성 더욱더 좋습니다. 나스 시스템 대부분이 저렴한 씨피유가 탑재되어 있는데 반해서요. 더욱 고사양의 엠백 씨피유를 탑재해 미니 피씨 활용과 나스 구동에도 쾌적하고요. 자작 나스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하는 구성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 메가히트를 친 에이치와이 삼백 미니빔 프로젝터의 후속작이 두 종류 있습니다. 에이치와이 삼이공 모델과 에이치와이 삼오공 모델로 화질과 밝기가 개선되었는데요. 에이치와이 삼이공 모델은 백팔십 도 회전 디자인을 그대로 채용한 제품입니다. 삼백구십 안시 native 천팔십 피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에이치와이 삼백보다 화질과 밝기가 한층 더 개선된 제품입니다. 전반적인 구동 성능은 모두 업그레이드된 제품인데요. 빔 프로젝터에선 밝기가 절대적인 성능을 좌우하기 때문에요. 조금이라도 더 밝은 제품을 찾는 게 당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작보다 개선된 밝기와 native 천팔십 피로 한층 더 화질 좋아졌고요. 듀얼 와이파이 식스 지원과 블루투스 오 점 영 백팔십 도 회전 지원합니다. 활용성은 거의 동일하며 좀 더 밝은 화질로 개선된 제품입니다. 일곱 번째 상품, 십육 인치 끝판왕 휴대용 모니터로 유일하게 제우스랩 인지도를 이긴 제품입니다. 현재 수량 많지 않기에 영상 업로드 시점 품절될 수 있습니다. 워낙 인기 많은 제품이라 재고가 항상 많지 않더군요. 식스디 샤크 제품으로 이미 타사이트에서 큰 인기를 얻었던 제품이었고요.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터치 지원하고 오에스디 터치 메뉴 제공합니다.
일 밀리미터 응답 속도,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백 퍼센트 에스알지비 오백 니트 밝기, 천오백 대 일 명암비 십 비트 컬러 지원하고 있어 스펙 가장 화려합니다. 실제 포털 검색 시 후기 상당히 많은 제품이고요. 이 가격의 제품 중에서 퍼포먼스, 가격, 성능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또한 오엘이디 휴대용 모니터들도 다양한 큰 브랜드 선호보다는요. 직접 스펙 비교해 가시면서 찾아보세요. 훨씬 더 좋은 스펙의 제품들이 다양합니다. 여덟 번째 상품, 후기가 모든 것을 이야기해주는 제품입니다. 저도 현재 구입해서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는 가성비 상품이고요. 크기와 용량, 출력의 중간 지점을 딱 잘 잡은 제품이라고 하죠. 크기, 휴대성, 출력 속도 모든 것을 고려한 제품입니다. 그만큼 가성비나 활용성이 뛰어난 제품이라 볼 수 있고요. 육십오 와트 피디 충전으로 피디 충전 지원하는 웬만한 노트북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만 오천 밀리리터 용량으로 나쁘지 않은 충전 활용이 가능합니다. 용량이 커지면 그만큼 부피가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크기도 적당히 줄이면서 피디 충전 속도 높였고요. 디자인도 보조 배터리 같지 않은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 엘시디 통한 출력 정보와 함께 Type-C 케이블 내장되어 있고요. 확장 포트 두 개를 제공해 동시 세 대까지 충전도 지원합니다. 가성비나 활용성 상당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아홉 번째 상품, 베이스어스에서 단일 최대 피디 이백사십 와트를 지원하는 충전기를 출시했습니다. GaN 기술 적용되었고 포트 단일 최대 이백사십 와트 지원합니다. 크기는 기존 멀티 충전 스테이션과 비교해도 별반 차이 없습니다. 독특한 점이라면 세 개의 유에스비-C, 한 개의 유에스비-A, 한 개의 디씨 포트 제공합니다. 디씨 어댑터를 이용해야 하는 제품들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상단 터치 디스플레이를 제공해 기능을 터치로 간단히 설정도 가능하고요. 전용 리모트 앱을 제공해 충전기 설정도 지원합니다. 디씨 어댑터 단일 최대 이백사십 와트 속도를 내어주고요. 유에스비-C 단일 최대 백사십 와트 속도를 보여줍니다. 디씨 어댑터와 유에스비-C 동시 충전 시 백사십 와트 백 와트 작동합니다. 이백사십 와트 피디 충전 케이블과 이백사십 와트 지원 디씨 어댑터 케이블 제공합니다. 열 번째 상품, 현재 알리에서 오십 달러대에 판매 중인 제품인데요. 큐텐에서 오만 천 원대에 구매 가능한 알루미늄 숫자 패드입니다. 시두 브이이십일 제품으로 풀알루미늄 소재 사용에 인기 많습니다. 키캡과 디자인 모두 레트로한 디자인 채용했고 노브 다이얼 탑재했습니다. 알루미늄 소재 숫자 패드로 인기 꽤나 높은 제품입니다. 가스켓 구조, 알지비 백라이트, 전키 hot swap 지원하고요. 순정 스위치도 타건감이나 독특한 키감 제공에 평가 좋습니다. 천 밀리리터 대용량 채용했고 동시 삼 대 연결 지원합니다. 씨엔씨 알루미늄 소재의 숫자 패드 중 몇 안 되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현재 품질이나 마감, 디자인 가장 좋기로 알려진 제품이고요. 플라스틱 소재 제품들에 비해 통울림 없고 탄탄함이 상당히 퀄리티 좋습니다. 알리보다 월등히 저렴한 금액으로 큐텐에서 만나보세요. 열한 번째 상품, 중국 타오바오에서 인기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제품이죠. 게이밍 전문 브랜드인 아우라의 가스켓 무선 키보드입니다. 아우라 에프 팔십칠 tenkeyless 키보드로 유무선 지원하는 제품이고요. 커스텀 제품으로 hot swap 지원, 알피지 백라이트, 피비티 keycap, 옵션에 따라 스위치 선택도 다양하게 제공합니다. 가격 굉장히 저렴하면서도 품질이나 타건감 좋기로 알려졌죠. 특히 오래된 브랜드로서 제품의 완성도는 익히 알려졌고요. 저렴한 가격에 유무선 블루투스까지 이용할 수 있다는 점. 현재 알리보다 큐텐이 월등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십만 원대 기성품을 씹어먹을 수준의 품질 갖춘 제품입니다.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